이거는 이거 아니야? 이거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
정읍이 아닌가? 어우, 들어 누웠는데. 어우. <laughs>
왔다 갔다 해가지고 아주 애먹네, 애먹네.
그러니까 조사를 힘들게 하네. 어우, 사이즈가 좋은데? 어우, 어우, 사이즈 좋다. 어, 칠자인데? 거의 수준이? 등에 걸은 것 같아. 오우, 그래, 어, 사이즈는 진짜 좋다.
등, 등, 등은 아닌데, 뭐?
나는 볼 수 있잖아.
입도 아닌 것 같은데, 등은 아닌 것 같아.
어, 천천히 해봐. 오우,
쪽에 뭐 그런 것 같아.
사이즈가 이렇게 좋나? 어우,
가슴인가? 생각보다 더는 그런, 그게 있구만.
야,
응.
어우, 힘쓰는 것 봐.
그렇지. 그렇지.
아가미 쪽인데?
아감이다, 아감.
아가미 쪽에, 아가미 쪽에 걸었네.
이야.
와.
야, 재수인데?
어, 야, 자리 털리겠다.
이야, 이거 놓치는 건데?
어, 아가미 쪽에.
풀리는 각이었는데, 이거?
오, 끝내준다, 끝내줘. 오우, 사이즈 바로, 우와, 낚시대 대박.
아, 이거. 재수다, 재수.
칠십은 충분히 넘겠다. 오, 되네. 페파 되지?
넘는데, 형님?
칠십 넘지? <laughs> 축하해.
칠십 한 이, 삼은 되겠다.
칠십 이상. <laughs> 야, 이거 재봐야겠다. 후, 축하해. 야, 으라시 한번 가야지. <laughs> 야.
야, 이거 아니고, 이거?
<laughs> 대박이다, 대박. 후. 페파야, 지금 재니까 칠십이네.
네.
그지? 칠십이.
네.
어우, 얼굴 좀 한번 봐. 네 얼굴. 축하해. 야, 한번 들고서 한번 찍어보자.
기럭지가 나.
야,
아우, 기럭지가, 기럭, 기럭지가 좋아, 기럭지가 아주.
한 번에 칠십이로 가네. 어우, 조심. 어, 기록지도 좋고. 야, 칠십이.
아유, 기럭지가.
야, 물속에서도 내 커버했다니까. 축하해, 페파야.
예, 감사합니다.
아, 멋있다. 야, 또 역사를 하나 쓰네.
좋네.
칠십이. 이제 나갈 겁니다. 야, 자연스럽게 나가자, 자연스럽게. 그렇지. 아, 똑똑해. 후, 멋있다. 우와, 제 칠십이 센티미터 페파가 잡은 게 제일 먼저 나갔어. 와, 야, 얘는 뭐 기다렸다는 듯이. <laughs>